안녕하세요, 서준입니다. 오늘은 댄스오브파이어앤아이스. 자, 아까는 아니지? 오늘인데? 자, 오늘은 경사진길 깼죠? 이겁니다. 왜 이렇게 어려워? 노래는 좋다. 우와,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? 구구관이네요. 구구관. 구간. 와, 1단계부터 왜 이리 어려워? 약간 트로트 같다. <gasps> 하, 노래 좋다. 근데 엄청 어렵네. 왜 이렇게 어려워? 이게 마지막이죠? 이제 보스. 어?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? 보스는 어떻게 깨라는 거야? 아. 우와. 어? 뭐야? 한 번 더 있나? 뭐야? 다 깼는데. 이 구불구불은 3단계에서 나왔죠? 근데 옆으로 구불은 못 봤는데? 어렵다. 오늘 안에 6단계는, 아! 안 깰 것 같아.
와, 어렵네요. 아, 와. 아, 아. 깼다! 깼다! 이거는 못 깨겠는데요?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요, 저. 와! 2분만 했는데 17%. 이거 입에 성분 넣어야 되나? 이거 뭐, 이게 태극기인가? 코아. 조직 좀. 말 안 하고 초집중해서 한번 해봅시다.
와. 17%. 아니, 어떻게 이 위에 달팽이도 못 먹냐? 노래는 좋네요. 아! 지금 몇 분 했죠? 7분? 오늘의 목적. 여기 위에 있는 달팽이는 먹고야 만다. 못 먹으면 오늘 녹화 안 꺼요. 1시간을 하든 뭐든 이거 달팽이는 먹습니다. 깨면 더 좋죠? 후후후후후 하하하. 하하하하. 후후후후후. 아니다. 목적을 바꿉시다. 20%는 달성하기입니다. 20%만 달성해요. 그래야지 녹화를 깔 수 있습니다. 근데 언제쯤 20% 달성하냐. 아!
아. 갑니다. 이것도 못하면 어쩔. 갑니다. 후. 후. 자! 16% 왜? 17%는 넘지 않았나? 아. 몇 분 했죠? 아이씨, 몇 분 했? 10분 했네. 뭐야? 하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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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둘. 아, 여섯 번째 왜 이렇게 어려워? 어떡하죠? 20%도 1시간은 걸리겠다, 진짜. 몇 편을 찍어야 되는 거야, 이거? 6. 아니, 7은 얼마나 더 <laughs> 많이 해야 되는 거고. 그나마 3편 때 두 개를 깬 게 다행인 거죠. 아닌가? 4편인가? 아! 그냥 최고 기록만 넘자. 3%만 더 가면 돼. 이렇게 조그만 것 같은데도 11분을 했네요. 아! 갑니다. 아! 후.
아니, 왜? 5% 남았잖아, 주원아. 이 악물고 있어. 어, 오, 여기까지 초록색만 떴어. 후. 가자. 왔다, 왔다. 아! 2%! 2%! 간다. 안 해. 아, 진짜. 박자 타는 건 좋은데, 박자를 타보자 그래. 후.
아. 아하하하하하. 자. 10%, 10%, 10%, 10%, 10%. 아, 여러분, 이거 20%, 24%! 다시는 안 해. 다음에 찍을 거야. 아, 깼다! 20%, 24%! 오케이, 목적 깼다, 목적을 깼다! 이거 맛보기로 한번 해봅시다. 얼마나 어려운지. 불길한데? 이게 뭐야? 에? 1단계부터 이렇게. 잠깐만. 1단계는 깹시다. 솔직히.
후. 이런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. 아니, 다음에 할 스테이지가 이렇게 어려우면. 와, 한 번만 더 합시다. 너무 어려워. 어? 찬양인가? 아닌데. 뭐야? 두둔! 이거 뭐지? 헷갈리게 하네, 이제. 노래가 원래 그런가? 박자 탄데 왜 뜨든? 이건 아니지? 연속 터치. 아니. 자, 다 같이 외칩니다. 하나, 둘, 셋, 바이.